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46회 2022년 4월 27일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그 끝을 드디어 보이고 있습니다. 엔데믹이라고도 하죠. 변이가 오더라도 전파력은 높아지지만 치명률은 낮을 것이라고 합니다. 풍토병 수준으로 된다고 하네요. 오프라인 예배도 수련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도 얼른 준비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들 온라인 정성이지만 언젠가는 오프라인에서 다 같이 만나서 훈독도 하고 같이 심정 공유도 하고 커피 한 잔, 라떼 한 잔도 나누고 싶기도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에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정성처럼 쌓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리움의 정성으로 사람들끼리 또 우리 통일가 식구들끼리 이전보다 더 가까워지길 소원합니다. 오늘부터는 참부모님 생애노정 1986년입니다. 댄버리 출간 120일 기념 예배를 마치시고 40년 광야 노정을 정리하시면서 완전히 이제 새해 새로운 섭리를 펼치십니다. 연두표는 천국 창건이고요. 훈독으로 새해 1986년 의의와 연두표의 의의, 그리고 세계 정세와 섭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 미국에서 닦아진 터전을 이 한국에 연결시키어 한국을 중심 삼은 세계 국가가 평형 기준에 있어서 통일권을 형성하여야 할 새로운 출발을 예고하는 이 시간이 되었사오니, 이제 한국에 있는 식구들과 더불어 마음에 마음을 합하고 손길에 손길을 잡고 이 시간 새로이 아버지 앞에 결의하옵니다. 이제부터 해야 할 천국 창건이라는 엄청난 역사적 사명을 저희들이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 됨으로 말미암아 부모님을 모실 수 있어야만 사위기대 완성권을 이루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창조적 이상권을 저희가 알았사옵니다. 이와 같은 실천 노정에 있어서 지금까지 축복 가정들이 다하지 못한 것을 1985년도까지 다 흘려버리고 1986년도에 있어서는 가정의 전통과 더불어 가정 천국을 이루기 위해 절대적인 기준에서 부부가 사랑의 일치가 되어야겠습니다. 이 승리한 가정을 중심 삼고 사위기대권을 중심 삼은 가정이 이제 가정교회를 출발하여 가인권 가정을 형성한 장자복귀 가인권을 이루어가지고 찾아복귀 기준에 있어서 하늘의 뜻 앞에 하나가 되어야 하겠사옵니다. 그리하여 국가 기준을 이루게 될 때에 세계 천국으로, 세계 천국을 통하여 천주 천국으로 하나님의 해방과 전체 해방권을 이 지상과 천상 세계에 이루어야 되겠사옵니다. 말씀집 137권 9페이지입니다.
이제 1985년이 지나가고 1986년이 시작됐는데 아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세상이 거꾸로 돌게 된다고요. 어디로 돌겠어요? 시계바늘 돌듯이 돌았다 하면 한 바퀴 다 돌아와 가지고 지금부터는 거꾸로 돌기 시작한다 그 말이라고요. 지금까지는 통일교회가 세상에 밟혀 살았는데 이제부터는 통일교회가 세상에 드러날 때가 됐다 그 말이에요. 금년서부터. 말씀집 137권 37페이지입니다. 그러면 천국 창건은 어디서부터? 공적인 사랑을 중심 삼은 가정으로부터입니다. 그 가정은 우주사의 핍박권을 넘어가지고 찾아진 가정입니다. 지금까지의 세속과 전통에 인연되어진 기반에 존속해 있고 관계를 맺은 가정이 아니라 이것을 극복 도약해 가지고 비로소 새로운 천지의 부모님으로 말미암아 그 전통을 이어받아 가지고 시작되는 새로운 역사시대의 새로운 가정입니다. 말씀집 140권 316페이지입니다. 이제는 모험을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요. 또 그럴 때는 지나갔어요. 이제 모험할래야 모험할 필요 없다고요. 미국에서 통일교회를 없앨 수 없고 한국에서도 통일교회를 없애지 못해요. 공산당마저도 통일교회를 없앨 수 없어요. 공산세계 소련 내에 통일교회가 있는데요. 뭐. 이제 소련 자체 내에서도 통일교회를 없앨 수 없는 기반을 다 닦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더라도 이제 여기 1986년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다 해주고 나서는 내가 여러분들 앞에 나와서 설교를 안 해줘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통일교에 대해서 내버려 둔다 이거예요. 통일교의 지도체제가 이제는 내가 끌고 갈 때가 지났다 이거예요. 평면적 확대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가정 이상을 지닌 자체 종족을 중심 삼고 확대하면 세계는 자연히 복귀되는 거예요. 그 종족 확대 방법이 뭐냐 하면 통일교에서 말하는 소위 홈처치, 가정교회라는 것입니다. 이런 총결산적 공판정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말씀집 137권 287페이지입니다. 이제 1986년도부터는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7년을 잡으면 1992년까지지요. 통일교의 문화를 중심 삼고 세계가 휘몰아 돌아가는 시대로 들어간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에 처음에는 일본의 영향을 받고 두 번째는 미국의 영향을 받고 세 번째는 한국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된다고요. 제일 어려운 곳이 왜 한국이냐? 세계의 한국 정세처럼 어려운 데가 없어요. 한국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산당을 해결해야 돼요. 남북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본과 중국, 그 외의 모든 공산당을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재미있는 것은 소련이 아시아를 지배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점령하지 않으면 안 되고, 일본도 아시아의 맹주가 되려면 한국이 아니면 안 되고, 중공도 아시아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한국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도 아시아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한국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 걸려 있다고요. 이것을 해결하려면 세계를 움직여 가지고 포위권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전에는 한국 정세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문제가 세계권에 들어온다 이거예요. 말씀집 149권 355페이지입니다. 1986년 아직 냉전입니다. 공산주의가 아직 전 세계 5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공산주의 사상이 정말 유행처럼 퍼지고 있고 북한 간첩의 활동으로 사상뿐만 아니라 조직도 갖추어가고 있었습니다. 남한에서요. 노동계와 대학가가 특히 심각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치열한 활동이 이 86년에 계속 이어집니다. 특히 소련, 일본, 미국, 중국이 아시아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한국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세계를 움직여서 포위작전으로 한국 정세를 계속 해결해 나가십니다. 참부모님은 통일교에 대해서도 새로운 차원으로 1986년도에서 대하십니다. 이미 참부모님에게 교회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천국도 그 가정에서 부부가 부모를 잘 모시는 사위기대를 완성하면 창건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가정교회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교회를 이룰 축복 가정을 낳고 길러내셨기 때문에 통일교회는 이제 절대 없어질 수 없고 누구도 없앨 수 없다 강조하십니다. 심지어 당신이 죽어도 괜찮다고까지 하십니다. 우리가 있기에 당신은 섭리의 지속성을 담보하실 수 있습니다. 참아버님이 이 지상에 계시지 않는 지금 이 말씀이 오히려 너무나 깊이 다가옵니다. 참아버님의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증명해 가고 있습니다. 비전을 선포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섭리이기 때문에 과거의 역사를 공부해 가고 있지만 계속 지금 참어머님과 함께하는 현재의 우리에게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은혜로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